안녕하세요, 한대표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천안의 여기 성정동에 나와 있습니다. 아주 저렴하면서 고수익의 월세가 임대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열아홉 개의 호실로 되어 있어요. 주인 세대도 있어요. 주인 세대 하나, 투베이 하나, 원룸 열일곱, 그래서 총 열아홉 개의 어, 호실로 되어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. 그래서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천삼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이렇게 이루어진 건물이고요. 대지평수는 팔십이 평, 그리고 연면적은 백칠십삼 평, 그리고 바닥은 사십팔 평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. 매로 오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오억 오천에 나와 있는 이 매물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전체를 다 리모델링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명도가 다 가능해요. 지금 입주자분들이 몇 분 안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기회입니다. 전체 다 명도를 해서, 어, 싹 이제 뒤집는 거죠. 제 전문이죠, 그거는. 예, 저랑 같이 이 건물을 싹 손을 봐서 다시 제 임대를 놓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딱 알맞는 건물입니다. 이 건물입니다. 제가 관리해 드리고 있는 건물인데, 전에부터 계속 계속해서 요거 전체 리모델링 해야 된다라고 우리 건물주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지만, 워낙에 하시는 일도 바쁘시고, 어, 지금 상황도 여의치가 않아서 매각을 하는 게 맞겠다 싶으셔가지고 지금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아, 이 건물 방이 상당히 큽니다. 엄청 큽니다. 방이. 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일 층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도시가스로 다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복도가 이쪽으로, 어, 출입구도 이쪽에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일 층입니다. 왜 보일러가 복도에 있을까? 자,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바깥에 또 존재를 하고 있어요. 이쪽에 복도 쪽으로 보일러가 바깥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 동파가 잘 되는 건물입니다. 원룸입니다. 오픈형 원룸이고요. 이렇게 싱크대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다 교체를 해야 됩니다. 방 사이즈 보세요. 엄청 큽니다, 지금. 네. 투베이급으로 엄청 큽니다, 지금. 세탁기가 방 안에 들어있죠? 좀 문제입니다. 그래서 화장실도 싹 다 리모델링 하면 되고, 이 세탁기 같은 경우는 이 싱크대를 바꾸면서 이 밑에다가, 예, 저 밑에다가 이제 넣으면 됩니다. 빌트인으로. 견적은 이미 다 내놓은 상태입니다. 보일러가 바깥에 있기 때문에 이쪽이나 뭐 이쪽 끝으로, 끝으로 보일러를 설치를 할 겁니다.
그리고 이쪽에다 가벽을 이렇게 가벽을 만들어서 베란다 공간을 만들 거예요. 네, 만들어서 창을 하나 더 달 거고요. 보일러를 이쪽에 옮기고 에어컨 또한 에어컨도 이쪽에 새롭게 설치를 할 겁니다. 에어컨이 여기에 달려 있지만 이게 배관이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저쪽 복도 쪽으로 넘어갔어요. 그래서 실외기가 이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다 제거를 하고 저쪽으로 옮길 겁니다. 몇 개는 그렇게 옮겼어요. 창이 크고 방도 넓어서 이거 엄청 싹 뒤집으면 진짜 괜찮은 건물이거든요. 이런 건물들이 돈이 됩니다. 삼 층도 이 층도 똑같습니다. 똑같습니다. 이곳은 사 층입니다. 사 층의 주인 세대 보여드릴게요. 자, 입구에 들어가면 입구에 신발장이 이렇게, 이 광활한 거실 보세요. 와, 엄청 큽니다. 엄청 넓습니다. 이게 거실입니다. 거실. 그리고 주방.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야, 그리고 방은 두 개입니다. 지금 불을 안 켜놨거든요. 근데 환합니다. 불 안 켰는데도 불구하고 환해요. 욕실은 한 개입니다. 그 사이즈가 넓어가지고 괜찮네요. 뒤에 쪽에는 이제 발코니가, 보일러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자, 건물 내부 한번 살펴봐 드렸습니다. 네, 오늘의 건물 매매가는 오억 오천만 원이고요. 어, 이걸 리모델링을 전체 했을 때 대략 칠백육십에서 칠백팔십만 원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 건물입니다. 어, 리모델링 비용은 대략 이억 원 잡으면 되겠습니다. 전체를 바닥부터 천정까지 다시 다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옵션이라든지 그런 것도 모두 다 신품으로 넣었을 때입니다. 여기서도 티비라든지 세탁기, 냉장고 쓸 수 있는 거는 쓰면은 아무래도 비용이 좀 줄겠죠. 그걸 감안하면 이억 원 투자해서 어, 대략 칠백육십에서 칠백팔십만 원 나올 수 있는 고수익형 다세대 주택입니다. 이 건물을 어, 관심 있으신 분은 저 한 대표와 같이 상의해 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래된 건물들이 좀 많이 탈바꿈을 하면은 상당히 고수익형 물건이 됩니다. 그런 거를 제가 주로 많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저 한 대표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